만약에 이분이 마이크를 안 잡고 다른 일을 했다 그러면은 방으로 잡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수연당입니다.
조금 힘든 시국이지만 그래도 집 밖에 안 나가시고 목요일 저녁만 기다리시는 우리 어머님들이 너무 많으신데 이유가 뭔지 아세요?
예. 저도 소문만 들었어요. <laughs> 예.
아주 우승 후보자로 지목이 되고 있는 분이죠. 임영웅 씨입니다.
내가 점으로 봤을 때는 약간의 그 여성적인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의 바람기가 좀 있다고 그래야 되나? 끼가 있다고 그래야 되나? 끼가 충만해서
오, 빨개 빨개.
장갑이 심상치가 않은데.
야, 의상 오늘.
어쩔 수 없이 마이크를 잡아야 되는 사주예요. 만약에 이분이 마이크를 안 잡고 다른 일을 했다 그러면은 방으로 잡았습니다.
오, 신까불인가요?
예. 그 정도로 마이크를 잡은 게 제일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제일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면은 사주에 보면은 역마살도 껴있고 도화살도 껴있고, 하여튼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직업이 제일 잘 맞는 직업입니다.
예.
제일 조심해야 될 게 구설. 예. 여자 관계.
네.
제일 조심해야 될 게 그거예요. 다른 거로는 제가 볼 때는 크게 영향 미칠 것 같지가 않아요. 내가 뭐 노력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성실한 것도 같고, 그러니까 뭐 그 프로그램을 보지는 않았지만 뭐 다른 예전에 프로그램 보면 미션 같은 것도 잘 하는 것 같고, 근데 지금 성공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갔을 때 그때 자리를 잘 지키셔야 돼.
예. 네.
예, 요즘 또 연예인들 한 방에 많이 무너지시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조그만 실수 말 한마디 때문에 악플 얹고 힘들어하시는 연예인들 되게 많아요. 고인이란 이유 하나 때문에. 그런데 임영웅 씨는 그 구설을 좀 조심해갖고 잘 넘어가시면은 올라가신데 탄탄대로 하실 것 같아요. 이름처럼 영웅으로 되는 거죠.
자, 오늘은요, 임영웅 씨, 미스터 트롯의 히어로죠.
네. 그렇죠.
예. 임영웅 씨의 사주를 선생님께서 풀어주셨고, 조심해야 될 부분만 잘 짚고 넘어가 주신다면 대한민국 향후 트로트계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인재가 된다고 하시니까 꼭 조심하시고 파악해 주시고, 연예인으로서 그리고 공인으로서 가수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좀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도 또 신선한 인물을 제가 선생님께 사주를 들고 여쭤보러 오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